안녕하십니까 회원 여러분, 머니케어 뉴스에서 준비한 머니케어 스쿨 회원 전용 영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머니케어 스쿨은 대부분이 회원 전용으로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유 중에 하나는 노하우를 갖다 얻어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것들에 대해서만큼은 그냥 우리가 일반 회원분들하고는 좀 차이가 있게 진행하는 게 맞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서 좀 연휴 쉬시면서 좀 들어보실 만한 내용이 뭐냐면, 왜 시간외 단일가가 중요한 것인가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또 우리 회원분께서 질문을 또 해주셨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 것들도 정리를 또 해드리는 게 또 제가 여러분들에게 친절하게 해드리는 매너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오프라인 미팅에서는 좀 더 다이나믹한 부분을 설명해 드릴 수가 있으니까요. 그런 것들도 참조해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주제가 시간외 단일가, 이 모습이 왜 중요한가 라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그 전에 일반적인 상식 하나 더 팁으로 얹어드릴까요? 여러분, 11시부터 2시 사이에 주식을 사는 행위는 웬만하면 하지 마십시오. 아마도 오늘도 장이 안 좋은 날도 지금쯤이 가장 좋게 올라가는 주식, 이런 것들은 주가가 제일 높은 시점이면 틀림이 없습니다. 그런데 보통 일반 직장인분들이 11시부터 한 1시 요 사이에 점심시간이 이루어지는 관계로 그 시간대에 일반 대부분 스마트폰이나 뭐 이런 걸로 주식을 매수하거나, 이유 중에 하나는 그런 거죠. 옆에 꼭 한 명이 있지 않습니까? 회사 다니다 보면, 주식을 잘 아는 사람, 그 사람이 또 자랑을 해요. 뭐가 좋다고. 그 사람은 그 시간에 아마 매수하지 않았을 겁니다. 자, 그래서 그 시간대가 보통 비싸요. 그러니까 그 시간대 보통 우리가 선수들 같은 경우는 대부분 매도를 치는 시간이지 그 시간에 매수를 하거나 그러지는 않는 게 상식입니다. 책에는 그런 내용은 나와 있지 않고 쓸 수도 없습니다. 어떻게 그런 내용을 책에 쓰겠습니까? 왜요? 그거는 너무 일방적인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인 제너럴한 책에서는 그런 내용들 나와 있지 않죠. 그래서 어떤 경우는 점심때 주식을 사고 한 퇴근할 때 보면 크게 빠져 있는 경우를 많이 경험하신 분도 분명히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런 경험 있으시면 맞아 맞아 이런 댓글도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걸 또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가 봐야 되는 것들이 바로 시간의 단일가다. 그래서 보통 회사 다니시는 분들이나 일반인 직장인들 같은 경우는 시간의 단일가에서 매수는 그때 하시는 거고, 매도는 대부분 점심시간대 하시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패턴이 좀 다른 거죠. 그래서 이 패턴만 좀 바꿔 놓으셔도 여러분들께서 크게 다치는 경우는 많이 발생하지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시간의 단일가는 어떻게 우리가 관점을 좀 보아야 되는가라는 부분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하나만 이야기 드리도록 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의 단일가 거래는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라는 것들 한번 점검해 보고 가도록 하죠.
자, 시간외 단일가 같은 경우는 10분에 한 번씩 4시부터 6시 사이에 이루어집니다. 10분에 호가로 계약이 이루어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왼쪽에 SNS텍인데요. 먼저 설명부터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거 같은 경우는 44,600원에 체결이 되는 가격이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44,700원에 걸어놨다 하더라도 이때 결정가가 10분당 결정가가 44,600원이라면 44,600원에 체결이 됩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내가 매수해야겠다라고 한다 그러면 통상 저기 가격, 그러니까 지금 현재 가격이죠. 이게 실시간이 아니니까 좀 달라요. 44,600원에 걸어둘 필요는 굳이 없습니다. 내가 44,700원 그 윗단에 걸어놔도 어떻게 돼요? 매수는 결정은 이 가격에 이루어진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걸 또 싸게 산다고 이 아래 구간에 걸어두시는 분이 많이 계시는데요. 이런 경우는 제가 보면 좀 이해가 좀 안 되는 경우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굳이 시간의 단일가는 그렇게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건 좀 뭔가 교육이 좀 잘못되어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그 가격에 매수하고 싶지 않은 거고, 이렇게 장이 좀 빠질 때 좀 더 싼 구간에 매수하고 싶다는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 이런 것들이죠. 자, SNS텍에 대한 확신이 들었기 때문에 아마 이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 구간에서 매수를 분할 매수하기 위해서 들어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고 싶은 내용은 시간의 단일가와 다음날 가격에 대한 비교를 좀 해드리고 싶어서 이야기 드려보고자 합니다. 자, 어제 SNS텍 같은 경우는 주가가 상당히 좋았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16% 이상 상승을 했었죠. 그리고 윗꼬리를 좀 달고 내려와 있습니다. 자, 이게 어제 있었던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오늘 현재 시간은 2월 29일 말일입니다. 그러니까 내일 영상을 갖다 지금 연휴에 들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자, 28일과 29일에 대해서 잘 살펴보시면서 거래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일단 마이너스 0.2%가 떴습니다. 이 정도면 크게 빠진다고 볼 수는 없죠. 예, 자, 대양봉 친 날, 다음날, 예, 시간의 단일가에서, 당일날 시간의 단일가에서 거래가 이 정도 이루어진다는 건 큰 문제는 없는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다음날 같은 경우 우리가 플러스 될 확률은 좀 25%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분할 매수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 정도에서, 저 정도에서 예를 들면 보통 16%를 쳤는데 마이너스 2, 3 이렇게 쳐버린다 그러면 다음날 엄청나게 빠지는 거죠. 네, 그만큼 매물이 많다는 것들입니다. 확인하는 시간대는 제가 5시 이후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것도 SNS텍 같은 경우는 4시부터 4시 30분 요 사이에는 플러스권을 유지했다는 점을 좀 착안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시간대 같은 경우는 좀 다르다. 그래서 그것도 대부분 보면 급하게 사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신데요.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5시 반 이후에 호가에다가 걸어두시면 된다. 매수하고 싶을 때는. 자, 요거 이해하셨죠? 자, 그래서 어쨌든 요만큼 마이너스가 뜨니까 다음날 같은 경우 어떻게 돼요? 조금 아래로도 소폭 흐르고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예상할 수가 있는 거죠. 왜? 내일장을 갖다 우리가 확실히 알 수는 없지만, 물론 다른 미국의 시장 지표라든지 또 매크로 지표가 크게 변동될 때 이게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100% 확률이 없는 거예요. 자, 그 점 이해하시고 접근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이죠. 자, 이제 이 종목을 갖다가 그러면 어저께 매수하지 않았어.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오늘 29일 종가, 시간의 종가 개념에서 좀 개념 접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간의 단일가에서 만약에 플러스권이 나온다라고 한다 그러면 매수할 만 하겠죠. 그런 것들을 많이 적용하시다 보면 우리가 이런 경우 있잖아요. 다음날 갭상승을 하거나 크게 장대 양봉 치고 올라갈 때 조금 짭짤한 수익을 낼 수 있는 팁이 됩니다. 근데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확률이 75%밖에 되지 않는다는 거는 좀 알고 계시죠. 그런데 뭐 아무 때나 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나은 노하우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SNS텍이 저 222 이동평균에서 윗단으로 올라간다고 여러분한테 뭘 했습니까? 시나리오를 그려드렸고 그렇게 분석을 마쳤잖아요. 자, 그럼 분명히 제가 이 종목에 대해서 매수를 하기 위해서 계속 어떻게 됩니까? 모니터링을 하는데 저는 언제만 하면 됩니까? 자, 하루 종일 이걸 쳐다볼 이유가 별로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 이런 경우가 있어요. 어제 내가 매수를 안 했는데 오늘 뭐 장대양봉 치고 쭉 치고 올라간다 라고 한다면 뭐 그냥 다른 거 하면 되죠. 이런 개념으로 좀 접근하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근데 예상치와 접근해서 내가 시나리오대로 가는구나 라고 한다고 하면 그렇습니다. 자, SNS텍이 오늘 아마 5시 반 이후쯤에 돼서 플러스를 그린다고 그러면 저는 분명히 매수를 잡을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확률 75% 상당히 중요하고요. 또 오늘 시간의 단일가에서 거래한다고 해서 분할 매수 구간에서 높은 구간에 매수하는 것은 분명히 아닐 것이다 라는 것들입니다. 그만큼 매물 출현도가 낮다는 것은 그만큼의 어떻게 돼요? 가치를 인정받고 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다라고 판단 내리시면 좋겠습니다. 동진쎄미켐 한번 보시죠. 어저께 시간에서 보면 이게 6시 종가 기준입니다. 플러스 0.14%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게 상당히 중요하죠. 어제 같은 경우는 그대로 있다가 어떻게 돼요? 잠깐 올라왔다가 다시 종가 기준에서 조금 플러스로다가 넘어갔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건 어떻게 돼요? 어저께 장대 양봉 들어왔으니까 여기 양전환이 확실히 들어온다는 시그널을 어제 보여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어제 매수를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예, 했습니다. 전 정확하게 <laughs> 저 가격 36,850원에 매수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대충 수익률이 1.6% 정도 됩니다. 자, 그러면 괜찮잖아요. 하루 만에 1.6%가 작다고요? 연환산으로 하면 말입니다. 300%가 넘는 수익률입니다. 우리가 워킹 데이 기준으로 하면 200%가 넘는 수익률이 되겠죠. 자, 그래 생각해 보면 여러분 이게 나쁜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연습들을 좀 많이 해두시면 좋겠죠. 그런데 이 종목이 뭐 하루 거래하고 말 겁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매수했으니까 어떻게 돼요? 홀드하고 계속 즐겨 나갈 수 있는 포인트가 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 혹시 알고 계셨습니까? 알고 계시다고 하면 머니케어 스쿨은 안 보셔도 되겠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지금 화면 끄고 쉬세요. 쉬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28일과 29일 날 오늘 매수하신 분하고 제가 어제 매수하신 분하고 어떤 차이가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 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같은 경우는 매수를 할 때 좀 더 높은 가격 아닙니까? 단 그런 거죠. 다만 시그널을 우리가 체크할 수 있었다라고 하고요. 제가 늘 분석해내고 있지 않습니까? 221 하단에서 들어오는 시그널은 참 좋은 시그널이다라고 얘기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두고 노하우라고 하거나 매수의 기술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보면 우리가 전환하는 시그널 있지 않습니까? 실제로는 이게 엘리엇 파동 기준에서 상승 파형의 뭐 예를 들면 마감, 하락 파동의 마감 이런 개념을 좀 접근해야 되고, 실제로는 수학적으로는 벡터 함수의 예를 들어서 힘의 전환 이런 개념으로 좀 접근하시면 상당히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수학적 개념이 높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금방 우리가 check up을 할 수가 있습니다. 힘의 균형이라든지 힘의 깨지는 부분 이런 것들 다 계산해 낼 수가 있죠. 자, 중심점을 두고 그죠? 양쪽으로 헤어졌다. 그래서 이 이격거리가 똑같아진 이 점에서 제대로 된 시그널이 들어온다 그러면 그거는 전환의 시그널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저는 편하게 양전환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뭐 책에서 나오는 것처럼 뭐 반등 시그널이고 뭐 이런 표현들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거를 쓸 이유가 없어요. 그거 다 제가 늘 이야기 드리지만 쓸데없이 말 잘하는 사람들이 만들어낸 용어라고 좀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왜 접근해야 됩니까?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배워왔던 수학을 이용해서 접근하시는 것이 훨씬 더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시간의 장중에서도 쉽게 말해 좋은 시그널을 받고요. 시간에 달려서 좋은 시그널을 봤으면 우리가 더블 체크한 거 아닙니까? 자, 그러면 다음날 괜찮겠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이해하고 추정해낼 수가 있는 겁니다. 딱 하나가 있겠죠. 우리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체크하는 것들 팁을 하나 더 드려볼게요. 어제 미국장은 어땠습니까? 매크로가 깨졌습니까? 뭐 그런 게 없잖아요. 환율이 이상했습니까? 전혀 그런 거 없잖아요. 그러니까 뭐 그런 것까지 다 고려해 보면 오늘 상당히 좋다. 근데 사실은 선물 지수가 있지 않습니까? 미국 선물 지표 같은 거, 뭐 달러 선물 지표라든지 뭐 이런 것들 다 체크할 수가 있잖아요. 하다못해 빅스 지수까지. 이렇게 슬쩍슬쩍 중간에 이게 그 5시 반 정도 되면, 지금은 안 보일 거예요. 5시 한 반 정도 넘어가야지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조금 있으면 이제 서머타임도 해제가 되게 되면 여러분들 1시간 일찍 볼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같이 보시면서 하면 다 성공 확률이 훨씬 더 높다는 거. 그건 또 제가 나중에 서머타임 풀리면 다시 한번 또 노하우 공유 시간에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어제 사실은 세 종목 이야기 드렸잖아요. 5시쯤에 제가 check up을 했을 때 그나마 괜찮은 것들은 동진쎄미켐, 인바디, 그 다음에 SNS텍이 그나마 괜찮네요 하고선 제가 거기서부터는 더 언급을 드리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제가 거기까지 다 이렇게 앞으로 follow up을 해드릴 생각은 없어요. 저는 그럴 만한 이유도 없다고 보고요. 그렇게 되면 사실 법적으로도 문제가 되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러분들한테 안내나 또 노하우 이런 것들을 하는 것들이죠. 자, 어제 보니까 인바디 같은 경우 어때요? 상당히 시간에서도 상당히 시그널이 좋았잖아요. 그래서 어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걸 저야 뭐 눌림에 매수를 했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이 이걸 매수하고 싶었다 그러면 어제 매수 잡았다 하고 하면 오늘 절대 예를 들면 손해날 일은 없는 거죠. 여기 보시면 오늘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어떻게 됩니까? 뭐 어제 시간에 27,500원인데 비슷한 가격대 유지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윗단으로 올라가는 거. 근데 저 시그널이 나쁩니까? 나쁘지 않잖아요. 그래서 오늘도 플러스 시그널이 계속 나오고 있는 것들이죠. 그 점이 상당히 큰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시간에 거래하실 때 인바디 같은 경우는 어때요? 여기 지금 매수량이나 매물 이런 것들이 상당히 적으니까 아, 거래량은 아주 많지 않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고요. 또 여기서 눈에 볼 수 있는 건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주가가 빠지지 않고 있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좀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시그널은 나쁜 시그널은 아닙니다. 그렇죠? 자, 거래량이 크게 늘면서 주가가 빠져버릴 때는 그냥 아유 피곤하죠, 사실은. 자, 오늘 세 가지 케이스를 제가 아주 좋은 샘플을 어제 만들어냈던 것 같습니다. 자, SNS 같은 경우 어저께 시간외 단일가에서 마이너스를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폭 마이너스고요. 동진쎄미켐은 플러스였고요. 그래서 오늘 플러스 나왔고요. 인바디도 플러스였는데 플러스였습니다. 근데 종류가 좀 다르죠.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경험해 보실 수 있었다라고 생각합니다. 끝으로 눈에 보이는 것들은 인바디 같은 경우는 올라간 다음에 한 번도, 그죠? 빠지지 않고 갔습니다. 그러니까 인기가 좀 많은데 다만 이런 거죠. 그 다음에 추정해 봐야 되는 건 내가 어디까지 들고 갈 것인가 라는 것들에 대한 우리가 포인트를 좀 짚어내시면 좋겠습니다. 어떠세요? 이렇게 시간의 단일가에 대한 의미를 많이 경험해 보셨습니까? 그래서 직장인 분들이나 보통 성격이 급하잖아요. 한국 사람들이요. 막 다 장중에 이거 좋다니까 리포트 올라갔으니까 이거 사고 싶어 사고 싶어다 하더라도 항상 어떤 인내심을 발휘하면 좋으냐면 나는 항상 주식을 매수할 땐 5시 이후에 산다. 세상에 그런 사람 많지 않잖아요. 그렇죠? 예, 트레이딩에 강하신 분들 같은 경우랑 다른 거다라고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중에서 내가 싼 포인트를 잡을 수 있다는 건 다른 부분이라서 그런 노하우는 제가 알려드리고 싶진 않고 아주 간단하고 쉬운 생활 속에서 이 정도만 알면 내가 크게 mistake 하는 확률을 줄이는 거죠. 투자라는 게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떤 것들을 진행을 할 때 가급적이면 실수를 줄여나가는 것, 그래야지 성공 확률이 반대로 높이 나오는 것들이잖아요. 그런 것들이 다 개념이 뭐냐? 그냥 느낌으로 하는 게 아니다. 다 뭐다? 수학적인 개념을 도입해서 진행을 하시는 것이 상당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머니케어 스쿨에서도 오프라인 미팅에서도 여러분 이런 비슷한 거, 요거보다 좀 더 디테일한 내용들 진행을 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머니케어 뉴스 오프라인 미팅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직도 13자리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연휴 되시고요. 연휴에 좀 춥다고 하니까 감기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투자 리포트 맛집 머니케어 뉴스에서 드디어 여러분들하고 같이 오프라인에서 만나볼 수 있는 공간을 마련했습니다.